아, 너무 춥다. 요즘 날씨 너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딸랑딸랑. 어서오세요. 네. 아, 메이크업 하러 오셨죠? 네. 잘 오셨어요. 네. 오늘 메이크업, 지금 시간이, 네. 아, 제때 맞춰 오셨네요. 어떻게? 네. 원래 제때 안 맞춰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많이 좀 피곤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해드릴 건데, 잠시만요. 옷에 왜 이렇게, 아, 옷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세요? 그래서, 네. 코 고는 소리 들린다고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 원장님 지금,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네. <laughs> 원장님이 돈 많이 번다고 요즘에 좀 해이해지셔가지고, 네. 아, 이걸로, 네. 제가 일하고 있어요. 네. 그럼요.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 이 3M. 3M으로 제가 옷에 있는 먼지 좀 떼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하나씩 떼서 쓰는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네. 옷 좀 떼어드릴게요. 네. 아, 네. 세상에나. 밖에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런가? 되게 먼지먼지 하시네. 네. 네. 세상에, 아유, 운동장에서 구르고 오셨나봐요? 네. 농담이에요. 아시죠? 네. 그래서, 저희 원장님이 조금 코를 좀 많이 고는 타입이라 <laughs> 죄송해요. 네. 아, 시끄럽다. 아, 네, 제가 참 피곤해요. 근데 원래 제 메이크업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지금 보시면 시각이 아침 8시인데, 너무 아침 일찍 준비하시느라고 다들 피곤해서 많이 주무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코 고는 소리도 약간 자장가처럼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어쩔 수 없지. 이게 다, 네. 피곤하네요. 제가 빨리 혼자 메이크업샵을 하던가 해야지. 네. 자, 귀엽죠? 이거 빗이거든요? 빗 겸 거울인데, 거울 한번 보세요. 예뻐요? 엄청난 자신감이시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뒤에를 뽕 누르면 이렇게 빛이 나오는데, 네, 머리 좀 빗어드리려고요. 네. 머리가 지금 장난이 아니세요.
아, 세상에. 네. 밖에 바람 많이 불죠? 후, 잠깐만 좋아. 그러면은 일단은, 네. 아, 여기 이렇게 빛 드릴 테니까 좀 빗고 계시고, 네. 제가 아침에 커피를 먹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죄송한데 커피 한 잔만 마실게요. 다방 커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예요. <laughs> 원래는 스타벅스 제일 좋아했는데, 아, 요즘에 이걸로 갈아탔어요. 요게 좀 더 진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다른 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끝맛이 조금 깨끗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끝맛이 약간 달짝지근한 게 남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커피 드실 일 있으면, 네, 추천드리려고. 네. 커피 안 좋아하세요? 저만 먹을게요. <laughs> 하나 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아, 너무 맛있다. 응. 저기 지금 저기 계셨나봐요. 네. 자, 메이크업 이제 해드릴 건데, 네. 아, 걸그룹 메이크업, 아이린 메이크업 하신다고 하셨죠? 네. 아이린 참, 그래요. 힘든 메이크업을 오늘 하겠네요. 네. 아니, 너무 예쁘신데, 아, 아이린은 아무래도 약간 조금 인형 같은 얼굴이다 보니까 지금 고객님은 얼굴이 약간, 아이린보다는 약간 그 조이랑 많이 닮으셨거든요. 약간 귀염귀염한 얼굴? 귀여운데 약간 도시적인 그런 얼굴이 좀 있으신데, <laughs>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근데 두 이미지가 좀 다르다 보니까 아이린 씨 같은 경우에는 인형 같고 약간은 그 차가운 느낌? 아시죠? 차가운 듯한 그런 느낌이라면 조이는 약간 귀염귀염하고 약간 차가워 보이지만 그 안에 따뜻함이 있는 듯한 그런 얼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제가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그래서 한번 해볼 건데, 해보기 전에 어디까지 하고 오셨죠? 네. 아, 베이스까지 하고 오셨는데 얼굴이 약간 잡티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컨실러만 약간 좀 해드릴게요. 네. 컨실러 좀 해드리고 크림 컨실러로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발라드릴 건데, 네. 아, 컨실러 이걸로 바르는 거 처음 보시죠? 네. 저희 샵에서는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만, 눈 아래만 살짝. 세상에. 아, 주름이요? 아, 지금 눈 아래에 있는 게 그게 주름이 아니라 몽고 주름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태어나실 때 이렇게 태어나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옛날에는 흠이었지만 지금은 약간 그 매력이라고도 많이 하거든요. 네. 이게 각자 개성이 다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되게 매력적이신데 네. 굳이 그거를 가릴 필요가 있을까요? 굉장히 매력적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컨실러로 약간 가려드렸고요. 그리고 화이트로 해가지고 살짝. 네, 옛날에는 살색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살색이 아닙니다. 화이트로 해가지고 네, 살짝 밝혀드릴게요. 저희 샵이 좀 유명하다 보니까 방법이 좀 많이 다르긴 하죠. 그래서 여기도 약간 살짝 얼굴이 되게 기미가 많으시네요. 선크림, 아, 선크림을 그러시구나. 네. 근데 저는 선크림 안 발라요. 저는 햇볕을 자연스럽게 그을린 얼굴을 좋아해서. 네. 그래서 살살살살. 여기도 조금 좀 잡티가 많으신데 괜찮아요. 잡티도 아주 매력적이야. 저는 이렇게 얼굴에 있는 거를 다 가리는 것보다는 약간 뭐라고 하지? 자연스럽게 내 얼굴에 있는, 원래 있는 거를 그냥 그대로 놔두는 걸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 한번 메이크업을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도와주세요. 마음에 안 들면 뭐 어쩔 수 없죠. 네, 분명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살짝 눈 아래 조금, 그쵸? 여기도 아, 눈 아래 기미가 많으셔가지고 네, 완전히 가리지는 않고 살짝만 덮는 거예요. 네. 여기도 네, 완전히 가리지는 않고 이렇게 해서 됐다. 이렇게 가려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작업은 간단해요. 근데 얼굴에 있는 장점만, 포인트만 살려주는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아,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는 오늘 펜슬 타입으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이린은 약간 차가운 느낌이니까 제가 리퀴드 타입으로, 펜 타입으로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눈 있는 데를 가만히 계세요. 네. 아, 이렇게 안 그려보셨어요? 여기 눈 좀 이렇게 위로, 위로 떠보시겠어요? 네, 위로. 살짝만. 이게 좀 심혈을 기울여야 돼서. 네. 자, 아, 이렇게 해서. 이쪽도, 이쪽도. 자, 우리 눈이 아이라인 그린 데까지가 내 눈이잖아요. 네. 눈이 참 예쁘시네요. 자, 살짝만 더 뺄까? 살짝만 더. 됐어요. 네. 점이요? 점도 그려드리죠. 네. 아, 얼굴에 점이 있으셨으면 좋겠다고요? 네. 눈 아래다가. 근데 그럼 아이린이랑 조금 다른데. 아이린 씨는 얼굴에 잡티가 하나도 없는 깨끗한 얼굴이잖아요. 네. 아, 점 하나 포인트로 줬으면 좋겠다고요. 제가 살짝만 그려드릴게요. 눈 이렇게 하시고 아래 다 찍어드릴게요. 가만히 계세요. 톡. 네, 이렇게만 하면은 점이 약간 부자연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펜슬 아이라이너인데 이걸로 해가지고 살짝 톡톡톡톡 살짝 그려가지고 스머징을 해줘야 진짜 내 점 같고 좀 자연스럽게 돼요. 됐다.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안 할 거예요. 블러셔 안 하고 완전 초간단하게 그리고 립 해드릴게요. 원래 매트 락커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네. 왠지 오늘은 이 색깔이 더 아이린 씨 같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 하시고 우. 이렇게 안쪽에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으로 톡톡톡톡톡톡 해보세요. 네, 조금만 더 바를게요. 너무 예쁜데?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겠죠? 보통 연예인분들은 하나로 단독으로 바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드라이 레드 색깔 좀 더 발라드릴게요. 자, 우 해보세요. 우, 우. 네. 살짝.
네, 네, 좋아요. 음, 너무 예쁘다. 지금 너무 예쁘게 됐어요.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 네. 아, 앞에 거울 있는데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걸로 보는 게 왠지 조금 더, 느낌이 있으니까. 자, 괜찮죠, 지금까지? 그리고 아이린 씨에게는 왠지 마지막 단계인데 향기가 날 것 같으니까 아시죠? 화장의 마지막 단계는 블러셔가 아닙니다. 바로 향기죠. 왠지 복숭아 향이 날 것 같은 아이린 씨 메이크업의 마지막은 복숭아 향. 네. 복숭아 향 퍼퓸을 한번 뿌려드릴게요. 자, 뒤돌아보세요. 앞에도 돌아주시고요. 복숭아 향기. 너무 예쁘게 됐다. <laughs> 네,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신다니 저도 기쁘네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와주시고, 지금 원장님이 지금 되게 시끄럽죠? 죄송해요. 좀 잘하려고 그랬는데 원장님 그냥 제가 하루가 피곤해요. <laughs> 제가 이런 말 했다는 거 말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그러면 네, 조심히 가시고, 네, 다음에 마음에 들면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